가자.
마이크 끄고 있을게요.
확인.
가자.
예, 야생이야.
편하게 편하게 일단은.
자, 모스마, 도치형, 킴탱코, 하나타, 묘, let's go.
자, 구호 하나, 그, 자, 구호 하나, 둘, 셋, 단전!
Let's get it.
일 번, 일 번, 오!
안전 안전.
<laughs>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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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아니, 끝까지 안 맞다. 끝까지 안 맞아 그냥. 아유.
비소리.
여기야.
확인.
소리. 머스마 먼저 빠져도 돼요.
확인 확인. B 가는 중.
B 연막.
이제부터
잘 안 보일 거다.
B 왔어요.
시야를 훔치겠어.
아이고.
재밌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one. 자, 빵. 십,
십 초 남았습니다.
팔, 칠, 육.
Nice.
Nice.
네.
천천히 천천히. 어차피 벽 부시는 시간 걸리니까 천천히.
연막 쳐줄게. 아니, 안 간다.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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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하나.
Mid 내가 감, mid 내가 감.
Nice.
레온 형 여기 봐줘. 나, 나 레온 형 mid 믿는다. 아, 그 메인 믿는다.
Mid 둘 컷.
나요.
확인, 천천히. 얘들 B 갈 것 같긴 하거든.
연막, B 연막.
확인.
막아줄게.
Nice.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아래.
B 조심. 일단 B 하나.
확인.
B 연막.
내 땅에선 내 법대로.
커져 터졌다. 이거 깨지 마요. 이거 탄 낭비하지 마.
음,
어차피 얘들 그럼 얘들도 못 들어와. 아마도.
음. 얘네가 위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빵. 여기 빵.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last one. Last 확인 위치. 그냥 굳이 전투를 안 할게요. 그냥 몸 사릴게요.
아, 여기 있다.
빵 먹었어요.
팔십. 어, 바퀴 바퀴. Nice.
Nice.
오케이. 마무리 해줬으면 됐어.
잘해.
인포 하나 확인 둘.
이쪽이야.
B 인포 둘.
일부러 삐끗하게 했는데 레이나 있었어요. 살짝 몸 맞아.
B 둘.
갈게요.
잘 안 보일 거다.
내가 내가 미리 볼게.
연막 쳤다, 연막 쳤다.
A 제가 볼게요.
교체.
B에서 적 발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B다 B다 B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Last one. Main 쪽이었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갈겨버려! 갈겨버려! 오케이.
네.
앞쪽설, 앞쪽설. 휴.
자, 한마디 할게요.
네.
네.
모자랄 게 없어요, 솔직하게. 그리고 어, 특급 가해 받은 거 잘 활용하고 있어, 킴탱코.
네.
어, 아주 좋아. 지금 스승이 지금 치- 극찬을 멈추지 않아.
지금 저희 그 윤호님, 시청자분 윤호님이 잘 해주셔가지고 영광을 돌립니다.
어, 어.
계속 알려.
그리고 두치 형 오퍼 어 활용하는 거 그 판단 좋았어요.
네.
네.
두치님 그 kill 감각 좋아요. 그 감각 나 있어. 음.
A 소리.
B 소리?
아, B 소리, B 소리.
없다 없다 없다.
비소리 비소리 비소리.
오케이.
뒤로 쭉 뺍니다. 백사까지.
바뀌었으니까. 어. 나, 그 나타님 뒤 조심해요. 나
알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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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B 많다 B 많다 B 많다.
이쪽 갈게요 그럼 저.
백사 둘, 백사 둘.
스파이크 설치.
무리하지 마. 버틸 수 있으면 버텨봐요.
백사 하나. 백사 하나 이쪽 하나. Nice.
Nice.
겨우 해체하라고.
우리 지금 공수교대죠.
네네.
네.
예. 지금 수비에서 했던 플레이를 aim 빼고는 스킬 활용하는 거 그거 버리고 공격형 아시죠?
어,
그리고 하나타.
네.
공격할 때 감시자 역할 아시죠?
네.
미호님.
네.
공격할 때 어디다가 연막 까는지 우리 브리즈에서 한번 해봤죠?
네.
예, 좋습니다.
둘 다.
A의 적 발견. 재장전
지금 나랑 크게 돌자.
Nice. 돌아.
가자. 돌아 돌아.
아, 둘이 와요.
음, 가는 중. B 가는 중 우리도. Heal 가능? 아, 뒤에 뒤에 돌았다. 뒤에 돌았다.
빠져주세요.
어, 끝났어.
끝났어. 이겼어. 아, 죽어도 돼. 어, 죽어도 돼.
지지.
지지.
도망가.
Nice.
공격팀
Nice.
아, 끝났네. 아, 그냥 바뀌지 말걸.
아이, 들켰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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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밑에 박스 밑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B밖에 없어 이제.
근데 나 궁 있어.
A 돌진? 사이퍼인데?
그니까.
확인 확인. 가자 가자. 아, 우리 돌고 때 미자. 돌고 탑 때 미자.
나다 그럼 mid 안 갈게요.
음.
자, 나 여기 삥 날릴게요. 여기가 삥이야.
이따가. 어.
가자.
가자.
시야 차단. A의
어, 눈뽕.
벌벌 떨어.
나 설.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레이나 시티.
레이나 마지막. Nice.
나 한 발도 안 쐈는데?
이거지.
B도 러쉬야?
Mid 흔들지 말까요?
Mid rush 합니다.
그렇다.
나봉.
나 여기.
어, 미안.
싫어요?
많다 많다. Heal 가능?
어딨어?
재장전 중.
이쪽 조심.
한 번 던져볼게.
빼자 빼자.
우리 오른쪽 조심해야 돼, 뒤에.
나 지금 mid mid 보고 있어. 나 mid 보고 있어.
잠깐 잠깐 잠깐.
빼자 빼자 빼자.
음.
삼 초 이 일.
사이퍼 cam.
Nice.
Top에 연막 깔았어.
사이퍼는
어, 사운드 둘. 적배 둘.
확인.
잘 잡았어. 탱커가 잡았지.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오, 뭐야.
탱커가 잡았지.
미안해요 여러분. 난 오늘 이 판에선 주둥이 말고 나불거릴 게 없다.
아, 그게 그게 좋은 거야. 오더가 있어야 돼. 오더가 있어야 저희 통솔이 돼요.
중앙에서 적 발견. 운반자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차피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어, 들켰다.
눈을 가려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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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명 남았습니다.
자, last two, last two.
준비됐어. 이제 내 차례. 적군이 한 명.
오케이, 설.
좋아.
Nice.
정말.
사이퍼 사이퍼 덫이 발견되거나 사이퍼 세팅이 보인다 싶으면 무시정으로 일단 들어가지 말고 돌리는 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봐요. 아까부터 계속 사이퍼 덫이 있든지 말든지 그냥 조졸맹진하는 것 같은데.
그게 나야. 죄송해요.
근데 이거 좀 아쉬웠어. 맞아 이거.
그게 나였어.
그게 사이퍼.
그렇게 만약에 사이퍼 위치가 파악이 됐다, 만약에 이포를 따서 그러면 비벼볼만해. Aim은 우리가 수준이 높아. 또 이렇게 시경신네 팀보다. 그러니까 aim 믿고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info만 따이면.
오케이. 네.
오케이, 확인.
자, Z push 옵니다. 백 퍼센트.
일단 삥 하나 깔게요.
시야를 훔치겠어.
음.
연막 투하.
탱코 형, top까지 밀어줘. 여기야. 자, 미온 들어와요. 들어와.
네.
뒤에 Heaven.
<laughs>
Heaven 보는 중. 보는 중.
여기 있다.
잡았어, 잡았어.
여기 nice.
한 번 적배. 하나 적배. 어, nice.
Nice.
오.
빙 조심. 없어. 없어. 아, 안 먹, 아, 없거나 돌렸어.
다시.
낚시.
삼십 초 남았습니다.
괜찮아. 삼십 초. A일 거야.
A다.
A일 거야.
A 갑니다, 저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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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벽 때문에.
네 위치는 파악됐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눈 감으랬지.
강설할 거예요.
그랬죠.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one.
천천히.
클로브.
이거.
됐어, 됐어.
해제.
해제, 해제,
Nice 해제.
궁, 궁포 먹어, 궁포 먹어.
아이고. 또 시간 끈다.
Info, B info.
비비비비비.
자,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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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늦자, 늦자, 늦잖아. 또 늦잖아.
가, 좋지 가.
잘 안 보일 거야. 눈을 가려주지.
아, 삥 맞았다.
때까지 기다릴게요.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나 궁 있어. 궁으로 위치 파악할 거야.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늦었어. 자, 설종 B. 눈 올라간다. 눈 올라간다.
아우. 이쪽, 이쪽.
제거 완료.
하나 숨었다. 뒤, 뒤. 원수아니 뒤. 잡았어, 잡았어. 해제, 해제. 해제, 해제.
와.
어휴.
대신 삼 킬 이상 못하면 뭘 할 거야? Mid 주.
B 온다. B 하나. Z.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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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뛰어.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이거 핑 조심.
아직 괜찮아, 괜찮아.
날려요, 빙.
아야, 야.
어디서 온 거야? 뒤로 돌았다. 뒤에 있다. 거기 뒤에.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이고. 이거 망.
아.
까비.
백사.
매치 포인트.
매치라.
매치.
나 공타임.
아끼기 싫어도 써야 돼요.
음, 돈 써야 돼. 투자해야 돼.
나 공타임이야.
우리 괜찮아요. 어, 우리 괜찮아.
B, B 사운드.
B다, B다, B다. B.
적들 발견. 연막 투하.
오! 어디서 맞은 거지?
아, B.
B 계속 있나?
백사에 있어.
백사 잡았어. 백사 잡았어.
벌레 같으니.
천천히.
네 임무는 끝나지
오케이, 천천히.
뭐야, 깜짝이야.
헤븐, 헤븐 개피. 헤븐 칠십.
이설 안돼 안돼 안돼. A설 안돼 A설 안돼. 설 안 되죠?
딱 됐다. <laughs> 진짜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딱 됐네. <laughs> 소리.
이거, 이거 듀오다 듀오다.
좋아.
우리 이제 수비일 것 같고.
듀오요? 듀스.
어.
공수 교대.
듀스야 듀스.
듀스.
다사 다사 다사. 자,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나 그냥 벽 세울게요.
뭐야, 탱코.
확인 확인.
미호님 info 따다가 바로 떨어져 버려. 그냥 옆으로.
응, 그러라고.
어, 안 싸워도 되니까.
둘 확인.
가자.
가자.
안 뚫잖아. 안 뚫잖아.
어, 깜짝이야.
안 뚫어 안 뚫어 안 뚫어.
Mid mid 보고 와요. 왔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뽑아.
눈을 가려주지.
아이고. 나이스. 깜짝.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뽑아 여기.
Last A.
여기.
뽑아.
B 지켜.
지켜.
미호님 씨티 보고.
여기 봐야지.
내가 내가 여기 볼게. 내가 여기 볼게.
가라지 마야지. 어.
네.
머리 안 내밀어도 돼. 안 싸워도 돼.
아,
안 싸워도 돼. 음, info만 따줘요.
어.
나도 안 싸울 거야.
나 잡을게.
오케이.
수비팀
와, 이렇게 박진감 있게 간다고?
야, 힘들었다. 야, 뒤지겠다 진짜 나.
재밌지. 탱크 캐리.
와.
나 질 줄 알았는데 이걸 이기네?
선생님, 우리가 지길 빌었어요.
선생님, 선생님 꼭 한마디 해줘요.
아,
멧돼지는
우리는 지켰다.
와.
어.
저 자랑해도 됩니까?
나이스.
자랑 하나?
아, 자랑하세요.
멧돼지.
자랑하세요.
평균 전투 점수 압도적 일 등.
어.
아니야 이게 멧돼지는
아.
사백육십 점.
아니 아니 그러니까 멧돼지는 탱커였다.